Important person. 그래서 매우 중요한 사람이다 라는 어떤 의미에서부터 여러분들이 하고 럭셔리라는 것은 무엇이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제가 교육을 진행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럭셔리 bespoke 씨에스 컨셉이라는 게 뭘까? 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인지하는 시간을
빨리 어디? 아니 이런 거 보지 말고.
그냥 기록용이야.
언니 내가 좋아요. 언니 언니 구독해줄 테니까.
구독해줘야 돼.
진짜 구독자 백 명이야?
우와.
와.
야, 너 할 거야 구독?
늘었다.
헐, 언니 칠십 명 했잖아.
얼굴 안 해봤는데? 아, 그래?
언제 늘었어?
진짜?
야야야야야, 야, 김채원 유튜브 아이디 뭔지 알아? 챙!
챙, 챙.
나 챙. 야, 구독해줘. 너 백한 명이야.
어?
내가 아 내가 백 번째 되고 싶었는데. 아.
아니야.
분명히 구독 눌렀어요, 근데?
어! 구독 눌러야 돼.
채널 이름이 뭔데요?
안 돼, 구독, 구독 안
베라빠코?
베리, 베리빠큐.
해주면 나 이거 안 알려주는데? 에?
아, 맨날 또 떴는데?
아니, 구독해줘야죠!
응? 그걸 뭐라 그러지? 부활 좀 뭐라 그러지? 부활. 일곱 명인데.
채원이 진짜 채원 한 장도 유명.
날 버리라고? 날 보내라고? 너는 진짜 안 될 녀석이야.
안 되겠네. 전혀. 뭐야 우리 안 진짜 우리 팽당한 거야?
우리의 백 명은 끝이야.
생당했어.
은샘 언니.
은샘 언니, 뽕따를 여러 개 사셨네요. 열어줘!
불법적이게 들고 가서 먹을 거야.
아, 가져간다고?
어. 이렇게. 형편없는 게임방. 보시면 대부분 다 점검 중이에요.
오, 세다.
근데 별로 세게 안 쳐줬어.
에? 완전
언니 뒤에서 달려가서 달려가면서.
오! 오!
와.
오, 세다. 와.
야, 또 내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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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록, 기록 계속 이렇게 된다, 됐나봐.
아, 뭐 그런가 보다. 십이 초 남았어. 십 초, 십 초. 아, 약간 빗났어요.
아, 약했다.
빗나갔어, 빗나갔어.
아까보다 약했던 것 같은데?
우리 멋진 게임이었다.
네.
예능 쪽으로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던 사람인데 아, 너무 감사. 내용은 사실 기억은 안 나. 근데 말을 개 멋있게.
언제 태어났어? 계란찜까지 왔습니다. 와! 계란찜에 응. 기름장을 뭐라고? 너무 똥이 목소리 같았어?
아니야.
어? 별로 안 했어.
많이 먹었어.
난 별로 안 먹었어.
야, 우리 뭐 하나. 어, 아, 예, 너다, 너다, 너 거야, 빨아.
유튜브에서는 언급 약간 금지하자.
어, 그러면 B 해야 돼, B. 어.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네.
아, 그럼 이렇게.
아니 사실
어, 좋은데?
약간 키치하면서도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구름 쩔어. 우와. Hello, baby girl. In your baby.
<laughs>
안녕하세요, 보리예요. 보리야, 콩이 어딨어? 응? 콩이 어딨어? 우리 집에는 호랑이 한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국산 호랑이. 안 돼! 밥 그만 먹어. 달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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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비다.
아, 더워. 콩아, 나와. 콩아. 꼬리는 왜 흔드세요? 좋으세요? 안 돼! 엄마 아빠가 집에 없어서 에어컨을 틀려고 했더니 이분들 아예 코드를 뽑아 놓으셨네? 응? 나눠 먹자. 많으니까. 깨먹지 마, 깨먹지 마. 에이, 맛있어. 나갈 거야. 나가. 나가. 불이 나가. 서열이 밀렸어? 들어와. <laughs> 귀여워. 돼지박보리. 어, 안 돼.
독특한 폼을 가지고 있는 해리슨 선수.
갑니다. 뛰었습니다.
아, 넘어가요.
아, 넘네요.
네.
이 미터 삼십이. 붙여치기에 참 강한 해리슨 선수입니다.
예, 지금 들어가는 그냥 그, 어, 뭐, 그야말로 자기 그 폼을 그대로 높이 뛰는 사람이 최고예요.
네.
안정된 폼을 가지고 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 미터 삼십이를 넘었습니다. 자, 오성환 선수 이제 마지막 시기인데요.
뜯지 마, 뜯지 마. 뜯지 마! 응, 어디가?
A lot. Yeah, I will. Doing business with you, Mister Tiller. Why, thank you, Jimmy. All right, you drive safe. Oh, I do. Start charging this card instead of that other one.
Yeah, yeah, you got it.
Thank you.
No problem.
You're not maxing out your cards, are you? Of course not. I'm uh, spreading the points around. I got a system. Oh.
Takes.
안 돼.
지금 버려야 되구나.
아, 진짜 아파. 어.
아, 이리 와봐. 아빠 봐. 이리 와.
이 하세요. 이. 아이고 시원해. 오, 뭔가 잘 닦이는 것 같아. 옛날 거보다. Oh yeah, oh yeah. Oh yeah. 아이고 시원해. 껐어. 아빠, 아빠가 하도 끄라고 그래가지고 껐어.
어깨 뭐, 그거 뭘 잘못나겠다.
네, 이빨 닦자. 아, 귀여워 우리 콩이.
나이를 키우는 면, 면직이 저기
자.
그 공기도 나, 나고 막 그랬었더니 왜 그랬어?
그래.
Insurance, I'll take it. Wish I'd called you sooner. The way they're making noise, I don't give a
저는 공항에서 무인 관련된 걸 하고.
행복해 보여요.
콩아, 박콩.
어려운 바운드가 좀 형성이 됐고 그래도 침착하게 빠르게 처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빠 콩이 불러봐.
와.
내야수는 이 한 발을 들어오느냐에 따라서 좀 편안하게 타구를 잡을 수 있는 그런 타구를 만드는
어머, 어머, 어머. 음.
콩이나 아빠가 잉크를 잘해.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버리는 생기 잉크를 안 해. 아빠한테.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석을 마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십 초.
국물을 좀만 더 주세요.
한편 롯데 실책으로 실점을 허용하며 승리를 내주고 연패에 빠집니다.
무서워.
이팔 보고 있다 물어보려고.
에프아이 채널엔 언제나 알럽베이스볼. 안녕하세요, 조원지입니다. 오늘 알럽베
엄마가 키를 끄래. 내 허벅다리 물어본다 인자. 귀여운 콩이. 뿌이 하세요. 뿌이 뿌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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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옳지. <laughs> 우리 꼬지리 꼬지리 꼬지리. 아 귀여워.
선풍기를 회전을 시키나?
아 어디가? 꽁. <laughs> 물어버렸어?
Pero mantiene su casa en orden. Gustavo.
보리야, 일로 와.
오늘 뭔 일로 에어컨 안 틀었을까?
아빠, 아빠 또 크게 소리 내니까 도망가잖아.
어?
어, 아니 그냥 오늘 더워.
안 더워? 배고프지? 와, 밥 먹고.
방금 먹었어.
Ramirez, team leader. Yes, sir. So, Ramirez.
기술입니다. 첫 번째 판을 복사해서 두 번째 판에 붙여 넣었네요. 이 대 영으로 김민재 장사 팔 강전 네 경기가 모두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됐다. 무서워. 뻥아!
장사 네 명이 모두 예, 사 강에서도 만나게 됐어요.
음, 일로 와.
어, 제가 들으면
꼬리를 왜 가만히 냅두지 못하시죠? 네?
아쉬운 실책 삼 실점으로 던졌습니다. 벤치김에 더 살아나길 원하는 기아. 나성범이 걷어올린 타구가 오른쪽 우익수로 지나
볼루토.
This plate is dirty.
It is dirty no longer.
Take this making distancing as the new outpourings of
<laughs>
기아는 점수차를 조금 내서 필승조를 쉬게 해놓은 상황인 거죠. 낮은 코스. 선수 지금 굉장히 불편해서 빨리 네. 몸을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 자, 롯데로서는
열어 여기 체인점인데
응. 아, 무한 리필이라 그러구나.
근데 고기가 다 달라.
달라?
응.
엄마가 인정하는 곳이야?
어, 엄마가 인정하는.
<laughs>
엄마가 저 국가대표나 저쪽 무한리필 가자면 안 가는데 여기를 크게 안 보시더라.
장수알도 맛있다.
아빠 맥주 안 마실 거지?
어.
오, 냉면도 시켰어요.
오, 커피나 타는 거 시원하게?
아, 이거 사이즈를 정하느라 아빠, 아빠 빨대 하나.
고른이 고른이라고.
엄마 빨대 하나.
아, 빨대만 하면 그냥 좀 마시, 마시기 좋아.
아니
<laughs>
셋이서 먹을 건데 뭘 당신은 매너 없이
빨대 더 안 좋은 거야. 참.
뭐 볼 때 안 좋아.
빨대는 이게 흡, 흡했던 것이 다시 또 내려가. 그죠? 마신 건 그게 아니잖아.
아빠 이러고 마실 거야?
응. 그 요걸 쭉 빨고 빼. 어, 어, 어디야?
이거, 이걸 열, 열어야 돼.
거기. 어.
이, 이 열심히 때 빨대 안 좋은 거야.
아빠 이렇게, 이렇게 마실 거 아니잖아.
음, 그렇게 먹어. <laughs>
아유, 차라.
엄마 하나 줘봐.
음.
제일 마지막에 하면 남겨줄게. 어. 난 한 모금만 먹으면 돼. 한 모금만 하면 돼.
아우, 싫어. 커피 아, 크다.
미안. 보리 미안.
자, 최원표 선수 뭐 오늘 원래 어, 쉬는 선수 있었더라면 삼성과 경기를 하고 있었겠죠.
오, 너무 귀엽다.
또 공교롭게 이 오늘 그 선발진에는 감기 증상이 있어서 최원표 선수가 대신 등판을 했는데요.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초반에는 좀 수비 도움도 있었지만은 뭐.
저리간 최원태 선수 그런 경기 모습으로 쉽게 쉽게 그 퍼펙트로
음, 콩이가 먼저 왔으니까 콩이 먼저 줄게. 어이야, 알았어.
적절하게 쳐줘주면서 정말 팀을 옮기고 첫 번째 경기에서 상당히 기분이 좋을 거예요.
뿌리.
어, 경기 끝나고도 인터뷰도 했습니다만 이러면서 지금 엘지 트윈스는 어쨌든 최원태라는 묵직한 이름을 가진 투수를 배려로 해서
콩이. 내 손가락 깨물었다.
케이비오에서 보기 힘든 인아웃의
우리한테 사마귀 잡아줘. 아, 무거워. 우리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내가 무서워서 안 되겠어. <laughs> 내가 사마귀, 내가 무서워서 안 되겠어. 추크 추크. 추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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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크. 눈, 눈 무서워. 눈 예쁘겠다. 딱 앉아. 딱 있어. 딱 있어. 아, 무서워. <laughs> 콩아 일로 와. 이빨 닦게. 콩아 일로 와. 콩아. 응, 아파 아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귀여운 우리 콩이 이빨 닦자요. 이빨 노랑이 이빨 닦아야지. 이 에헤이. 응? 이 이 뭐 뭐 뭐 뭐 뭐 이 해야지.